제가 혹시 차량
사십삼 모에 팔팔육육 육육 육육
팔팔일일이요? 일육이요?
팔팔육육
팔팔육육이요? 예, 예. 잠시만요. 예, 차량 아직 있네요. 예, 예, 예.
있다고요?
예, 예, 아직 차량 있습니다. 네.
어, 제가 대구, 제가 대구 사는데 인천 지금이라도 바로 갈 수도 있거든요.
보러 오시겠어요, 고객님?
예, 그 인천 맞아요?
예, 여기 인천입니다.
어, 제가 지금이라도 바로 갈 수 있는데 혹시 이거 가격이 너무 싸석한데 맞아요?
인천 여기 주안입니다. 예.
이 가격이?
아, 예, 예. 아, 이거 제, 제 친구가 타던 차, 차량인데요.
예.
친구가 차량 바꾸게 돼가지고 제가 싸게 매입을 했어요. 아직 차량 이전 안 돼가지고, 저희 이제 사업장 아직 인정 안 돼가지고 저희가 좀 싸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지인이기도 하고, 아직 이전도 안 돼가지고.
아니 근데 너무 싼데요? 이 정도면 한 이천칠백 해야 정상이라 하는데 내 친구 말로는
뭐 저희가 제가 뭐 모르는 사람한테 이전 받, 뭐 제가 매입을 하면은 그보다 훨씬 비싸죠. 근데 제 친한 친구니까 제가 싸게 받은 거고, 고객님이 그 싼 매물을 보신 거 저희가 다 싸진 않아요. 보시면 다 싸진 않고, 얘 다 싼 거, 아니 고객님 싼 거만 보신 거고, 보시면 싸지 않은 차들도 있는데 이제 싼 차들은 내가 개인적으로 특별히 사정 있는 차들을 이렇게 갖고 온 것들이기 때문에.
다 싸던데요? 음. 그러면 그 주소를 보내줄 수 있죠, 저한테?
네?
주소.
여보세요?
예, 주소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내가 지금 갈 건데.
아, 바로 오시겠어요?
예, 바로 갈 건데 만약에 이거 내 친구가 옆에서 가던데 내가 그쪽을 안 믿어서 가는 게 아니고 딱 가면 이 차가 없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 아니죠?
네네네. 예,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시면 백 퍼센트 차 보여드려요. 백 퍼센트 차 보여드리고.
내가 가면, 아, 보여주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걸 사야 돼요.
네?
내가 가서 이걸 구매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아, 그럼요. 그냥 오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고객님 차 직접 보세요.
갔는데 다른 사람이 계약서 쓰고 있다, 차가 없다, 뭐, 예, 차가 없다니, 뭐 가격이 갑자기 변동이 된다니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시면 호, 어, 저한테 크게 한번 혼나실 거예요.
예, 예, 여보세요? 네네. 아니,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니고요.
그거는.
예, 예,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 거 아니죠?
고객님이 직접 와서 보시면 저희가 차, 다 차 보여드릴 수 있고, 금액, 금액도 다 그게 맞습니다. 맞고, 어, 오시게 되시면은 광명역으로 오시면 돼요.
예.
케이티엑스 타시고.
아니, 아니요. 제 차 타고 가죠. 하고 내 차도 팔아야 되거든요.
아, 차, 차 오실 거세요? 네?
내 차도 팔고 이것도 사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요.
아, 고객님 차는, 고객님 차는 어떤 차세요?
유에스엠 파이브요.
뉴 에스엠 파이브요?
예.
아, 예. 저희도 매입도 하니까 일단 한번 방문해, 방문해 주시겠어요, 고객님?
얼마쯤 돼요, 매입은? 아, 방문할 건데 대충 얼마 매입이에요, 유에스엠 파이브?
뉴 에스엠 파이브요?
예.
가격이요? 음, 잠시만요.
대충, 대충요.
저희 한번 볼게요.
예.
몇 년식이죠, 고객님? 몇 년식에?
이천칠 년식요.
네?
이천칠 년식.
이천칠 년식, 그 등급은요?
네. 등급이 뭐예요?
어, 뭐, 뭐, 저기 엘이라든지, 뭐, 에스이라든지 이런 차량 모델 등급이요. 모르시면 혹시, 예, 예.
아, L이, L인가? 까먹었어요. 엘이지 싶어요.
아, 엘이요?
예. 여기 안 적혔나, 스마트키에.
네. 그리고 혹시 고객님 그 뭐야, 어, 저기 주행 거리는 얼마나 되세요?
지금 육만요.
육만 정도요?
예.
네, 잠시만요. 네, 단가 한번 제가 체크해 봐 드릴게요.
네.
네.
네, 고객님 사고는 없으세요?
사고는 없어요.
아, 사고는 없으시고, 뭐 교환이나 이런 거 없으세요?
타이어 얼마 전에 새 걸로 다 갈았어요.
아, 타이어 말고는 딴 거 없으시고요.
예.
음, 예, 잠시.
아, 예전에 앞범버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예, 예.
내가 그 예전에 그 예전에도 중고차 사러 갔는데 그 싸가 차가 싼 게 있어서 그 사러 갔는데 막상 가니까 없다 해갖고 내가 그 중고차 딜러를 차 범퍼로 찍어서 죽였거든요.
예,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 저기, 범퍼 그때 한번 나가신 거세요?
예, 그래서 범퍼 한번 갈았었어요. 그 피가 범벅이 돼갖고, 예.
네네네. 앞, 앞, 아, 뒷범퍼요?
앞범퍼로 찍어 죽였어요.
앞범퍼요.
예.
아, 왜 이렇게 무섭게 <laughs> 말씀하세요?
아, 말씀하세요, 계속.
네. 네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잠시만요. 견적 한번 내볼게요.
예.
그래도 뭐 아무렇게나 매입하는 건 아니고, 저희도 다 확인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또 매입해서 또 팔아야 되잖아요.
예.
네, 그래서 한번 좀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예, 천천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시간 많으니까.
네네네, 잠시만요.
예.
아, 매입 단가는 보니까 한 육백오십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오십 정도 되고요. 일단은 차량을 저희가 직접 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좀 확인해, 네.
아니, 근데 육, <coughs> 잘 보여. 내가 진짜 만약에 가서 급처를 해서 오백에 급처했다 쳐요.
네?
내가 만약에 가서 진짜 급처를 해서 오백에 했다 쳐요.
아, 그 차를요?
에스엠 파이브를. 만약에 에스엠 파이브를 가면 나는 모하비를 이백오십만 원 주고 들고 온다는 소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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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 고급차를.
그렇죠, 고객님. 저희가 만약에 그렇게, 저희가 만약에 그, 그 차를 보면,
와, 이거 진짜 만약에 이거 내가 갔는데 이 모하비가 없거나 이 말이 거짓말이다 하면 아저씨 내 요번에 에스엠 파이브 뒷범퍼 갑니다. 요번에.
고객님,
저번에 앞범퍼 갔지 뭐 요번에 뒷범퍼를 갈아요 내가.
고객님, 지금 저한테 이제 차를 보려고 전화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나 미, 너무 싸니까.
고객님께, 제가 고객님께 차를 보려고 전화드린 게 아니잖아요.
네.
네네, 제가 고객님한테 사기차를 전화한 게 아니라 고객님 저한테 문의를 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저는 제가 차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보시라고 말씀드린 건데, 네네네.
어, 그러니까 저는 멀리서 가는 입장이니까 가는 거죠 지금. 멀리서 가는 입장이니까.
음, 네, 알죠. 먼 길에서 오시는데 당연히 뭐 차를 당연히 보여드리고, 차를 당연히 응대해드려야지 없는 차를 말씀드리면 안 되죠.
어. 어, 그러죠. 아저씨 뭐, 저 아저씨는 뭐 좀 정직하신 것 같네요. 내 목소리 듣는 거 자신감도 있고. 근데 그, 막상 갔는데 뭐 씩씩한 남자 막 두세 명씩 있고 막, 어?
그럼요. <laughs>
위협적으로 팔거나 이렇게 할 생각은 전혀 하지 마시고, 나는 그렇게 쉽게 감당할 수 있는 남자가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아, 그럼요.
어.
만약에 고객님 뭐 오시기 전에라도 저희는 당연히 이렇게 매물을 올려놨고, 당연히 고객님처럼 이게 차가 괜찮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싸고.
그러니까 중간에 뭐, 예, 뭐 차량이 나가면 저희가 당연히 차량 나갔다.
어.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나오고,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공지드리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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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예, 그런 거 걱정 마시고, 뭐, 오셔가지고 차를 일단 보셨는데 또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뭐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내 차는,
차 갔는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다고요? 아니요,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사진 그대로라면 마음에 들죠. 이 사진 그대로죠.
<laughs> 그쵸.
예?
그러니까 저희도 메모 올려놓고, 거기도 연락 주신 거잖아요. 예, 걱정, 네?
이 사진 그대로 맞죠? 이 사진 그대로라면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죠. 누구나 이거.
그러니까 저희 만약에, 만약에 어디 막 부서지고 그런 차 올려놓으면 아무리 사도 사시겠어요?
칠백오십만 원에 이, 이 깨끗한 차가.
안 사시잖아요. 그죠? 멀쩡한 차고, 예, 멀쩡한 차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렇죠.
한번 보러 오세요.
어, 주행거리는 뭐 돌린 거 아니죠, 이거?
네, 제가, 네?
주행거리는 뭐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던데 돌린 거 아니죠?
네, 그럼요. 거기 고객님 그 인터넷에 보시면 올라가는 대로 그대로 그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요?
예, 그럼요. 저는 제가 뭐 차를 그 한 대만 갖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지금 출발하기 전에 전화 한 통 때릴게요. 지금 옷 샤워하고.
아, 예, 그러면은 출발할 때 한 번 더 연락 주세요.
어. 오케이, 알았어요.
예.